자, 이제 본격적으로 귀환을 시작을 합니다. 근데 귀환을 시작하는데 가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요, 막 무언가를 줘요. 막 이거 갖고 가라고. 너희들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데 내가 못 가니까 이걸 막 가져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찌되었던 간에 이거를 받아요. 그리고 이제 출발을 합니다. 에스라서 1장 5절에서 6절이에요. 그리하여 유다와 베냐민 집안의 지도자들이 예루살렘을 향해 길을 떠날 준비를 했습니다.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도 준비를 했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으로 가서 여호와의 성전을 지을 생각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예루살렘을 향해 떠나도록 하셨습니다. 모든 이웃들이 그들을 도왔습니다. 그들은 은기구와 금과 갖가지 물건과 가축과 값진 선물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성전에 바칠 예물도 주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부 다 무언가를 싸들고 갑니다. 그런데 왜 베냐민 백성들이 나오냐? 당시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눌 때 남유다에는 유다하고 어디가 들어갑니까? 베냐민. 그래서 베냐민 지파 삽니다. 그럼 레위인은 왜 나옵니까? 북이스라엘은요, 솔로몬 성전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죠. 금송아지 만들었죠? 제사장 자기 멋대로 뽑았죠? 레위 사람은 어디로 내려놨습니까? 일부가 남유다로요. 그래서 레위 사람, 베냐민, 유다 사람은 계속 나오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 가셨죠? 예, 그래서 그렇게 쭉 이제 포로 귀환이 시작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얘기해요. 그런데 이 포로 기간 70년 동안 어떻게 살아요? 어떻게 살고 있었는지에 대한 내용은 안 나오나요? 성경에 기록된 거는요, 디테일한 건 없고요. 대략 뭐가 있냐면 여기 보게 되면 이 포로 기간 동안에 대한 내용은 우리가 읽은 다니엘서, 다니엘이 포로로 끌려왔고 마지막 귀환할 때까지 계속 있잖아요. 그렇죠? 이때하고 에스겔의 환상, 와, 여호와의 뭐 어떠한 성전과 임재가 떠났어. 어디를? 예루살렘을 다 떠나갖고 바로 바벨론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환상을 보고 그러잖아요. 이 부분을 통해서만 이 포로 기간 동안에 있었던 일을 대부분 보게 됩니다. 되셨죠? 예, 그래서 그 기간에 대한 얘기, 성경에서 이렇게 기간 점프하는 일이 좀 많이 나와요. 팍팍팍팍. 어디 나옵니까? 특별히 또 광야 40년에서 갑자기 거의 한 38년이 훅 점프하죠. 네, 그런 것처럼 하나님 성경은요, 하나님이 관심 있는 부분, 그 관심 있는 부분을 집중적으로, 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드디어 그 기간들이 다 끝나고 이제 본격적으로 출발을 합니다. 자, 그리고 기원전 538년 포로 귀환이 시작이 되었는데요. 고레스는요, 이 포로 귀환자들을 극진히 대하며 보살펴줍니다. 에스라서 1장 7절에서 11절입니다. 고레스 왕은 원래 여호와의 성전에 있던 그릇들을 꺼내왔습니다. 그 그릇들은 원래 누가 가져왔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빼앗아 와서 자기의 신의 신전에서 놓아두었던 것들이었습니다. 페르시아 왕 고레스가 재무관리인 미드르닷을 시켜서 그 그릇들을 꺼내오게 했습니다. 미드르닷은 그것들을 낱낱이 세워서 유다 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주었습니다. 세스바살이 넘겨받은 것은 금그릇 30개와 은그릇 1000개와 칼 29개와 금대접 30개와 다른 은대접 410개와 그 밖에 그릇 1000개입니다. 금그릇과 은그릇을 모두 합하면 5400개입니다. 세스바살은 포로들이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갈 때 그것들을 다 가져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부 다 이제 가져가게 됩니다. 이 그릇들을 원래 어디 썼나요? 바벨론의 신전이요. 근데 그 신전에 있는 금그릇 가져와라 누가 했나요? 벨사살이요. 예, 마셨죠. 그러다 갑자기 뭐 손이 나와가지고 막 글 쓰고, 그쵸? 예, 메네메네 우바르신 해가지고 그냥 마지막에 죽었잖아요. 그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제 그거를 갖다 고레스가 다 챙겨줍니다. 그럼 여기 나오는 세스바살은 누굽니까? 신학자들마다 견해가 다른데 신학자 D.A. 카슨과 역사학자인 요세푸스는요, 이 세스바살을요 스룹바벨로 봅니다. 예, 그래서 이거를 뭐 페르시아 이름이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물론 다른 견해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파악을 하고 지금부터 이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1차 귀환이 시작이 됩니다. 이제는요, 성전을 짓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고레스의 마음을 움직인 거죠. 그리고요, 이제 드디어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온 명단들이 공개가 됩니다. 에스라서 2장 1절에서 2절입니다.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온 사람은 이러합니다. 그들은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이 통치할 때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제 그들은 고향인 예루살렘과 유다로 돌아왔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지도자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스라야와 르엘라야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발과 비그왜와 르훔과 바아나와 함께 돌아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숫자는 이러합니다. 이러면서 쭉 이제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 열거된 사람 한 명 한 명을 좀 살펴보면요, 여기 나온 사람 중에 정말 중요한 사람이 예수아예요. 나중에 여호수아라고도 부르는데요. 이 예수아에 대해서 얘기할 때 학개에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나오고 있는 스가랴에도 나오거든요. 학개하고 스가랴에. 그때 이제 여호수아라고 호칭을 하기 때문에 참고로 기억해 두시고요. 대제사장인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 혈통을 이어받은 거에 대해서 얘기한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나오고 있는 여러분이 보시기에 느헤미야는 우리가 아는 그 느헤미야 아니고 전혀 관계없고요. 모르드개도 에스더서에 나오는 그 모르드개하고 관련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시면 되겠고요. 스룹바벨은 그럼 누구였냐? 지금 여기 나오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스룹바벨이 어떻게 얘기했냐면요, 스룹바벨은 스알디엘의 아들이며 이런 얘기를 나오거든요. 그럼 스알디엘이 누구고 스룹바벨이 누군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데, 스룹바벨의 족보를 보면 이러합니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스알디엘, 그 아버지가 여호야긴. 자, 이제 지금부터 복습하겠습니다. 아버지가 여호야김, 그 위에 요시야예요. 예, 그러니까는 고조 할아버지죠. 그럼 이 혈통이 어디로 갑니까? 다윗으로 가죠. 하나님이 다윗하고 약속하셨죠. 그 혈통이 그대로 갑니다. 자, 요시야 때 어떻게 합니까? 요시야가 누구를 막습니까? 파라오를 막죠. 느고 2세를요. 막아서 므깃도에서 전사하죠. 그 전사하고 나서 파라오는요, 애굽은 위로 올라가서 이집트는 올라가서 누구하고 싸웁니까? 바빌로니아하고 한판 붙죠. 그때 누구를 세워요? 왕을요? 요아스를요. 그리고 거의 무승부격이 나왔고 팔레스타인 지역은 이집트가, 그리고 나머지 지역을 바빌로니아가 거의 잡죠. 아시리아가 완전 멸망하죠. 그리고 그때 팔레스타인 지역을 내려오면서 여호아하스를 교체시키고 끌고 가서 여호아하스는 이집트에서 죽죠. 그리고 세운 왕이 누구였습니까? 여호야김. 그러니까 친이집트였죠. 근데 바빌로니아가 쳐들어와갖고 쫄딱 망하고 끌려갔죠. 그때 끌려갔던 사람이 누굽니까? 다니엘.
그쵸? 예, 그리고 나서 끌려갔고 풀려났다고 했는데 어쨌든 간에 그리고 나서 물려주고 여호야긴도 중간에 배신하죠. 어떻게 해요? 이집트로요. 그래서 배신했다가 여호야긴도 집권 3개월 만에 바로 끝장나죠. 그리고 여기도 끌려가죠. 누구한테 끌려갑니까? 이때 같이 누가 가니까? 에스겔이 끌려가죠. 그쵸? 그러면서 가죠. 그리고 나서 누굴 세웁니까? 시드기야를요. 삼촌뻘 되는. 그런데 시드기야도 또 배신하죠. 친이집트로. 그리고 여기서 586년도에 멸망하죠. 다 기억납니까? 들어도 들어도 기억이 안 나면 안 돼요. 그 여호야긴이에요. 의 손자가 누굽니까? 스룹바벨이에요. 근데 여호야긴의 신원이 복귀되고 회복된 걸 우리가 봤어요. 마지막에요. 어떻게 바뀝니까? 여러분이 알고 있는 이쪽으로 보게 되면요. 이 느부갓네살이 죽고 나서 그 다음 왕이 에월 브로닥이 되죠. 근데 이 에월 브로닥 시절에 누가요? 끌려가갖고 30년이 넘었던 바로 그 여호야긴이 이때 끌려가는데, 끌려가서 30년이 넘은 해 이 에월 브로닥이 됐을 때 누구의 신원을 회복하냐면 여기 나오는 이 여호야긴의 신원을 회복합니다. 하나님이 여전히 너희에게 마음을 갖고 있다는 마음을 보여주세요. 그 회복시킨 거에 대한 내용이 바로 여기에 써 있습니다. 자, 읽어드리겠습니다. 열왕기하 25장 27절에서 30절입니다. 유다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간 지 37년째 되던 해, 잘 들으세요. 곧 에월 브로닥이 바빌로니아 왕이 된 12월 27일에 에월 브로닥이 여호야긴을 감옥에서 풀어주었습니다. 에월 브로닥은 여호야긴에게 친절하게 대하면서 바빌론에 와 있던 다른 왕들의 자리보다 더 높은 자리를 주었습니다. 그리하여 여호야긴은 죄수가 입는 옷을 벗었습니다. 그는 죽기 전까지 왕의 상에서 왕과 함께 먹었습니다. 왕은 여호야긴이 살아있는 동안에 날마다 그에게 용돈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야긴의 모든 신원이 다 회복된 거였어요. 자, 그럼 그렇다고 한다면 왜 이렇게 스룹바벨을 그렇게 주목해서 이야기하고 그 아버지가 누구였다? 여기 나오는 것처럼 스알디엘이었다, 스알디엘이었다 왜 그렇게 얘기하냐? 여러분 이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 스룹바벨은요, 아들이 아비훗이에요. 그리고 그 아들은 엘리아김, 아소르, 사독, 아킴, 엘리웃, 엘라살, 맛단, 야곱, 요셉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예수님이 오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계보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거기 때문에 스룹바벨의 이 족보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스룹바벨에 대해서 굉장히 주목해서 우리가 봐야 하는 거죠. 자, 결국은요, 이렇게 포로기에서 귀환을 하게 되고요. 이 족보를 봄으로써 우리가 느끼고 깨달아야 되는 게 있습니다. 다윗과 한 언약을 하나님께서 성취하시는 거죠. 그걸 이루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매우 디테일하게 이제 포로에서 귀환된 내용들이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게 되면요, 그 부분을 제가 먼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최종적인 결론입니다. 에스라서 2장 64절입니다. 돌아온 무리의 수는 모두 42,360명입니다.
그리고 그들은요, 옛 성전 터에 이르렀을 때 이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에스라서 2장 68절에서 70절입니다. 그 모든 무리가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이르렀습니다. 각 집원의 지도자 및 사람이 특별 예물을 바쳤습니다. 그 예물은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짓는 데 바쳐진 것입니다. 성전은 전에 있던 곳에 다시 지어질 예정이었습니다. 그들은 6만 1천 다릭의 금과 5천만의 은과 제사장을 위한 옷 100벌을 바쳤습니다. 제사장과 레위 사람과 노래하는 사람과 문지기와 성전종들은 다른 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 고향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럼 이 다릭 만에 이거는 페르시아 화폐 단위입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궁금해서 6만 1천 다릭을 조사해 보니까 그게 512kg더라고요. 그래서 512kg를 지금 금값 올랐을 때 단위로 얼마 정도인지를 그냥 궁금해서 네이버에 쳐봤더니 얼마가 나왔냐면 특별 예물을 막 자원해서 바친 거예요. 이거를. 여기 보시면 뭐라고 하냐면요, 막 전부 다 이 사람들이 지도자들이 하나님께 특별 예물을 바친 거예요. 너무 감격스러워서. 그게 무려 610억 원이래요. 네. 그래서 이 예물을 바치고 이제 성전을 드디어 이제 짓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게 있어요. 뭐냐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명단을 이렇게 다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 한번 봐보세요. 바로스의 자손이 2700 뭐 나오죠. 스바냐의 자손, 아라의 자손, 바핫 모압의 자손, 그 다음 예수아와 요압 집안의 자손, 엘람부터 해서 삿두, 뭐 아도니감, 비그웨, 아딘, 뭐 아나도, 하숨 쭉 나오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이걸 읽으면서 성경을 통독할 때 이게 뭐야? 왜 이렇게 지루해? 라고 하지만 사실 하나님은 안 지루한 거죠. 성경은 누구의 관점으로 쓰여진 겁니까? 하나님이요. 우리는 이게 지루해요. 근데 하나님한테는요, 안 지루해요. 그럼 안 지루한 이유가 있는 거죠. 왜 안 지루한 겁니까? 하나님은 이들을 기억하고 싶은 거예요. 너희를 내가 포로기 70년 후에는 데리고 온다 라는 걸 믿고 신뢰하고 정말 그 상황이 펼쳐졌을 때 접니다 한 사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이들을 기억한다는 거죠. 그래서 읽는 우리는 뭐 비그웨가 뭐고 하고 있지만 하나님에겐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우리를 격려하시고요, 그를 아는 이에게 상 주시는 분이거든요. 그래서 뭐라고 하는 거예요? 격려하시고 상 주시기 위해서 써놓은 거예요. 내가 이들을 갖다가 기억하고 상 주겠다. 목적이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 이것이 역사적 사실이라는 걸 나타내고 싶은 거예요. 진짜 있었던 거다. 정말 돌아온 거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이 명단 하나하나가 당시에는 뭘 의미하냐. 어떠한 신분이나 계급을 떠나서 정말 많은 종류의 사람들이 왔다는 거죠.
즉 다시 말하면 이걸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건 어떤 거냐면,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뭐예요? 신분과 관계없이, 내가 어떠한 종류의 일을 하냐와 관계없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다른 백성들을 뭐 한다는 거예요? 상 주고 격려하시며 세상에 있더라도 나는 그를 기억한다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성경책에 쓰여지고 하나님의 역사에 기록되게 해주세요가 기록이 된 거라는 거예요. 바로 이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들이 자원하고 돌아와서요, 하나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스라엘에 집을 짓고 살기 시작합니다. 본인이 살았던 곳보다 별로 좋지 않아요. 척박합니다. 그러나 그곳에 거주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일곱째 달이 됩니다. 그리고 그때 그들은요, 제단을 세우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그들은요, 절기를 지키고요, 무너졌던 것들을 하나하나 회복합니다. 여기 와서 그들에게는 이득되는 게 없어요. 다 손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하셔갖고 온 거예요. 그리고 드디어 시간이 지납니다. 성전 짓는 일을 시작해요. 그리고 최고의 성전을 짓기 위해서요, 솔로몬 때와 마찬가지로 백향목을 사용하고요, 이것을 페르시아의 왕인 키루스 2세, 즉 고레스가 허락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이 성전을 건축할 시기를 언제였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냐면 2년째 되던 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바로 이들이 하나님께 절기를 지키고 제사를 드린 건 온 지 일곱째 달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렇게 준비하면서 성전을 짓기 시작한 거예요. 에스라 3장 7절에서 11절입니다. 그 뒤에 그들은 돌 다듬는 사람과 나무를 다루는 사람에게 돈을 주어 일을 시켰습니다. 시돈과 두로의 여러 성에 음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보내주고 레바논에서 욥바 항구까지 백향목을 실어오게 했습니다. 언제랑 비슷하죠? 솔로몬 때랑. 네, 기억나시죠? 이 일은 페르시아 왕 고레스가 허락하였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돌아온 지 2년째 되던 해 둘째 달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동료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과 포로 생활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사람들이 모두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20세 이상 된 레위 사람들을 뽑아서 여호와의 성전을 짓는 일을 맡겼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을 맡은 사람은 예수아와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 호다위야의 자손 갓미엘과 그의 아들들, 그리고 헤나닷의 아들들과 손자들과 형제들로 모두 레위 사람들로 이루어졌습니다. 일꾼들이 여호와의 성전에 기초를 놓는 일을 마치자 제사장들이 제사장 옷을 입고 나팔을 들었습니다. 레위 사람들과 아삽의 아들들도 제금을 들고 모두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왕 다윗이 말한 대로 여호와를 찬양했습니다. 그들은 찬양하고 감사하며 여호와께 노래했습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이스라엘에 대한 사랑은 영원하시다. 그러자 모든 백성도 성전에 기초 놓는 것을 보고 여호와를 찬양했습니다.
그리고 이 성전 완공식은 흡사 무엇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솔로몬 당시 때 성전이 완공했을 때의 모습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역대하 5장 13절입니다. 나팔을 부는 사람들과 노래하는 사람들이 한 사람처럼 소리를 냈습니다. 그들은 찬양하며 여호와께 감사드렸습니다. 그들은 나팔과 제금과 그 밖의 악기를 연주하며 노래 불렀습니다. 그들은 이런 노래로 여호와를 찬양했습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다. 그의 사랑은 영원하시다. 그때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을 덮었습니다. 드디어 성전 짓기를 시작하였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이 모습들을 쫙 봐가면서 하나님의 언약이 어떻게 성취되어 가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우리가 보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혹시 못 가는 사람들도 그들에게 예물을 싸주고, 그리고 온 사람들도 지도자들이 하나님께 자원하여 바치고, 자원하여 성전을 짓기 시작하고, 절기를 회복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때를 기다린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벌 주시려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상 주시기를 원하는 분이라는 거죠. 예, 그리고 그때가 다시 온다는 거죠. 우리는 그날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언제 우리를 부르시는지, 우리가 이 땅에 최선을 다해, 분명히 얘기하셨어요. 바벨론에서 자녀도 낳고 농사도 짓고 잘 최선을 다해 살아가라고. 그러나 하나님 말씀하실 때 우리는 어떻게 하는 겁니까? 순종하여 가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께 반응하며 하나님의 역사책에 이 오늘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이 다 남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각자의 삶 속에서 최선을 다하며 이곳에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오늘 내가 하는 모든 일을 주님께 하되 최선을 다하며 주님께서 맡기신 것들을 향하여 우리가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달려갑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말씀하시고 부르실 때 귀향한 백성들처럼 순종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로 인하여 하나님의 역사책에 기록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지금을 살아갈 때 우리가 최선을 다하며 모든 일을 하며 주께 하듯 하며 내 모든 것들을 주님께 드리며 이렇게 살아가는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 말씀하실 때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주님 앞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모든 소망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안에 소망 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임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인생을 그렇게 온전히 초점 맞추며 살아갈 수 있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은혜 많이 받으셨나요? 이 영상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공유하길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꼭 필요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